안녕하세요 여러분, 백영기 목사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디모데전서 3장 8절부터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지난번에 묵상한 감독에 대해서 여러분 기억하시죠? 감독은 장로님들 중에서 직분이 있으신 분들, 어떻게 보면 장로님들 중에서도 어떻게 보면 교회에 더 많이 헌신하시는 분들에 대한 지침, 가르침이라고 보시면 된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오늘은 집사님들에 대해서 해당되는데요. 집사는 지금 저희가 가지고 있는 집사 직분과 똑같다라는 의미보다는 더 깊은 의미, 스데반 집사님이 있었지 않습니까? 사도행전에 그러한 교회를 섬기는 항존직, 지금 우리 표현으로 얘기를 하면 그런 사람들에 대한 규례입니다. 먼저 디모데전서 3장 8절부터 13절까지 읽겠습니다. 이와 같이 집사들도 정중하고 일구이언을 하지 아니하고 술에 임박이지 아니하고 더러운 일을 탐하지 아니하고. 9절 깨끗한 양심의 비밀, 믿음의 비밀을 가진 자라야 할지니. 10절 이에 이 사람들을 먼저 시험하여 보고 그 후에 책망할 것이 없으면 집사의 직분을 맡게 할 것이요. 11절 여자들도 이와 같이 정숙하고 모함하지 아니하며 절제하며 모든 일에 충성된 자라야 할지니라. 12절 집사들은 한 아내의 남편이 되어 자기와 자기 집을 잘 다스리는 자일지니. 13절 집사의 직분을 잘한 자들은 아름다운 지위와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의 큰 담력을 얻느니라. 자, 여기서 8절에 보면 이와 같이 집사들도 정중하고 일구이언을 하지 아니하고 술에 임박이지 아니하고 더러운 일을 탐하지 아니하고. 자, 감독에 대해서 술 나왔는데 또 술 나옵니다. 초대교회에서도 술 문제가 제법 있었던 것 같습니다. 이거를 쉬운 성경에서 뭐라고 표현했느냐? 8절입니다. 감독과 마찬가지로 집사도 사람들에게 존경받는 사람이어야 합니다. 한 입으로 두말하지 않으며 술 마시고 흥청대지 아니하고 남을 속여 자신의 이익을 챙기는 사람이어서는 안 됩니다. 9절 집사들은 깨끗한 양심과 믿음의 깊은 진리를 간직한 사람이어야 합니다. 자, 여기 보면은 쉬운 성경의 8절에 한 입으로 일구이언이 한 입으로 두말하지 않아야 된다라는 겁니다. 겉과 속이 같아야 되고 여기서 한 소리가 저기서 한 소리가 동일해야 된다. 이게 속임이 없는 사람이 집사의 직분의 우선순위죠. 그 다음에 술 얘기가 계속 나옵니다. 술 마시고 흥청대고 남을 속여서 자신의 이익을 챙기는 사람, 사기인 거죠. 이런 사람들은 교회 직분자가 안 되고, 9절에 보면 깨끗한 믿음의 비밀을 가진 자. 이게 무엇일까요?
결국 감독이나 집사나 하나님께서 나를 부르셨다라는 남들이 이해할 수 없는 신비로운 신앙의 증거가 있어야 한다라는 겁니다. 항존직이라면 그래야 된다라는 겁니다. 하나님께 섬김받는 사람, 하나님께서 나를 만져주시고 내가 하나님께 쓰임받는다는 고백이 있는 사람과 없는 사람은 하나님의 교회를 섬기는 데서 많은 차이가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중요한 것은 믿음의 비밀을 가진 자여야 한다라는 겁니다. 그 나머지는 13절까지 집사님에 대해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은 여러분들이 이해하는데 어렵지 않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면서 14절부터 16절까지 경건의 비밀이라는 이름으로 제목이 14절부터 16절까지 바울이 강조를 하는 게 있습니다. 14절부터 읽겠습니다. 내가 속히 네게 가기를 바라나 이것을 네게 쓰는 것은 15절 만일 내가 지체하면 너로 하여금 하나님의 집에서 어떻게 행하여 할지를 알게 하려 함이니 이 집은 살아계신 하나님의 교회요 진리의 기둥과 터니라. 그러니까 이 집은 하나님의 교회에 대해서 이야기를 합니다. 하나님의 교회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교회요 진리와 기둥의 터니라 라고 이야기를 하죠. 16절에 자, 여기서 우리 집중해야 되는 거 있습니다. 16절에 경건의 비밀이라고 나옵니다. 먼저 말씀을 읽겠습니다. 16절 마지막 절인데요. 크도다 경건의 비밀이여 그렇지 않다 하는 이 없도다. 그는 육신으로 나타나신 바 되고 영으로 의롭다 하신 바 하심을 받으시고 천사들에게 보이시고 만국에서 전파되시고 세상에서 믿음 바 되시고 영광 가운데서 올려지셨느니라. 이 본문 쉬운 성경으로 읽겠습니다. 경건의 비밀은 놀라운 것입니다. 이것은 너무도 분명한 진리입니다. 주님께서는 사람의 몸으로 이 땅에 보이셨고 성령께서 주님의 의로움을 입증하셨습니다. 그리고 천사들에게 나타나셨다가 모든 민족에게 전파되어 세상 사람들이 그를 믿었고 영광 중에 하늘로 올라가셨습니다. 자, 여러분, 이 본문에서 이야기하는 핵심 키워드가 뭐냐? 경건이라는 겁니다. 여러분, 경건한 삶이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사람들한테 인사 잘하고 젠틀하고 너그럽고 부드럽고 경건? 우리가 경건이라는 표현을 교회에서 참 많이 쓰는데 경건을 무엇이라고 정의하느냐? 기독교인 신앙인들에게 경건이 성격이 좋은 게 경건이냐? 그렇게 따지면 모세는 땡입니다. 성격이 불같았으니까 베드로도 땡이고. 그러면 성격으로 경건을 이야기하는 게 아니면 무언가 결과로서 이야기를 하는 거 아니냐? 그럼 예수님의 제자들 결과는요? 이 땅에서 인정받을 결과가 아니었습니다. 그러니까 경건이 뭐냐 했을 때 바울이 답을 내려준 게 오늘 16절 본문입니다. 신앙인들에게 있어서 경건은 뭐냐?
쉬운 성경에 보면 진리입니다. 진리를 아는 것이 경건입니다. 그 진리가 뭐냐? 16절에 바울이 기독교의 핵심 사항을 이야기를 합니다. 주님께서 사람으로 몸으로 이 땅에 오셨고 의로움을 입증하셨고 천사들에게 나타나셨고 전파하셨고 세상 사람들이 그를 믿었고 영광 중에 하늘로 올라가셨다. 이게 우리는 당연한 진리이지만 초대교회 교인들은 예수님의 부활과 또는 승천을 본 사람이 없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실제적인 살과 피를 본 사람이 매우 적었습니다. 갈수록 그런 사람이 적겠죠. 근데 진리는 뭐냐? 예수님이 어떠한 분이신지 아는 것이 경건이라는 겁니다. 즉, 경건은 예수님에 대해서 깊이 알아가는 것이 경건입니다. 경건한 신앙생활은 하나님께서 말씀을 통하여 보여주신 예수님을 알아가는 것이 경건한 신앙생활인 겁니다. 물론 하나님의 말씀을 깊이 알게 되면 부수적으로 인격이라는 것이 따라서 형성되는 것이 당연합니다만 핵심이 뭐냐라고 물어보면 예수님이 이 땅에서 어떻게 계셨는지를 아는 진리를 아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말씀을 알아가는 신앙만이 하나님 앞에 경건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기도를 많이 하고 방언을 많이 하고 여러 가지 신유 은사를 갖고 있다 하더라도 하나님의 말씀에 집중하지 않으면 바울의 논증에 의하면 경건의 비밀이 없는 사람인 겁니다. 지금 이 경건의 비밀을 이야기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집사의 믿음의 비밀을 가진 자여야 한다 라고 그렇게 표현되어 있고요. 감독의 직분을 가진 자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니까 직분자들에게 중요한 것은 경건인데 직분자들에게 중요한 경건은 뭐냐? 예수님을 알아가기 원하는 진리에 대한 노력인 겁니다. 여러분들은 지금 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의 뜻을 더욱더 자세히 알고 싶어서 진리에 대한 노력을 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지난번 우리 말씀 묵상과 오늘 말씀 묵상을 통해서 감독과 집사의 직분의 자격 요건을 나눠봤습니다. 여러분, 이 말씀 안에서 여러분들 삶에 하나님이 주시는 음성을 들으시는 하길교회 성도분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